김명수 기자, 연합뉴스에 따르면 서울 강남구 대치동의 한 유명 입시학원에서 수강생 1명이 27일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학원 측이 28일 밝혔다. 2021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에 응시할 예정인 이 학생은 가족이 26일 확진된 뒤 밀접 접촉자로 분류돼 이튿날 검사를 받았다. 학원은 보건당국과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학생들에게 28일 등원하지 말고 집에서 자습할 것을 당부했다. 학원 관계자는 해당 수업은 이미 26일 종강해서 수험생들은 다음 주 모두 자습할 예정이라며 확진 학생은 계속 마스크를 쓰고 있었고 학원에서 거리두기 지침에 따라 한칸 뛰기와 독서실 칸막이 설치 등을 완료해 밀접 접촉자가 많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다고 전했다. 교육부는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수험생의 경우 거점 병원에서 수능에 응시하고 격리 상태에 있는 수험생은 별도 시험장에서 응시하도록 하는 방침을 세웠다. 확진은 아니지만 관련 증상이 있는 수험생은 일반 시험장 안에 별도 시험실에서 수능을 치르게 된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자가격리 수험생은 자차를 이용해 별도 시험장으로 이동하는 것이 원칙이나 자차 이동이 어려운 경우 정부는 동행 이동을 지원한다. 행안부 관계자는 수험생이 자가격리 대상이 됐다는 통지서를 받으면 본인이 수험생이라는 사실을 알려야 한다며 본인 주소지 관할 교육청에 연락해서 자신이 자가격리자이면서 수능 응시자임을 통지해야 한다고 설명했다. 이때 별도 시험장까지 자차를 이용해 이동할지 지자체의 도움이 필요한지 함께 알려야 한다. 시, 도교육청이 자차, 동행이동 여부를 확인한 뒤 수험생 명단을 지자체 자가격리 총괄 담당자에게 전달하면 이에 따라 이동 지원이 이루어진다. 자차를 이동할 경우 공무원이 집에서 수험장까지, 수험장에서 집까지 수험생의 동선을 모니터링하게 된다. 자차 이동이 불가능하면 전담 공무원이 구급차나 방역 콜밴을 이용해 별도 시험장까지 동행 이동하게 된다.